안녕하세요. 더 브릿지 보드게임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팝콘 게임즈에서 이제 출시를 했던 것 같아요. 한글판이고요. 이제 퍼즐을 푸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레이 인원은 이제 1명에서 4명까지 가능하고요. 2명부터 그냥 나름 준수한 것 같아요. 2인 플레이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플레이 타임은 20분, 사용 연령은 14세 이상입니다. 박스 높이는 상당히 낮죠. 박스 크기도 작은 편이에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박스 뒷면 이미지고요. 이것도 개봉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raw and write 방식의 게임이고요. 이런 마커펜으로 이제 표시를 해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Geek weight는 한 1점 중반대 정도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geek 평점은 한 6.7 정도였던 것 같아요. 나름 준수한 편입니다. 개봉하면 이렇게 rulebook이 한 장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보드판 같아요. 다 거의 동일하게 돼 있고요. 뒷면은 뭐가 좀 다르게 돼 있나? 이 섬 지도가 좀 다르게 돼 있네요. 아무래도 똑같은 게 내장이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네, 뒷면도 다 동일한 것 같아요. 총 4개의 개인 보드판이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카드가 한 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커펜이 총 4개.
마커펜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 지우는 지우개는 따로 없어서 휴지로 지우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유명한 이 회사인데, 이 색연필로 아마 유명한 회사일 겁니다. 여기에서 마커펜을 제작했나 봐요. 파버 카스텔인가? 그래서 퀄리티가 좋구나. 카드도 개봉을 해보면 뜨는 데가 없나? 있다. 카드가 몇 장 안 돼요. 뒷면은 다 동일하게 돼 있고요. 더 브릿지 한글이 이렇게 적혀 있고, 앞면은 이렇게 숫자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1, 2, 3, 4, 5, 6까지 있네요. 카드 사이즈도 살펴보면 가로가 5.9 정도 되고요. 6cm 조금 안 됩니다. 세로는 9.15, 9.2cm가 조금 안 돼요. 네, 이상 더 브릿지 보드게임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